왜 어떤 중년 남자는 여자들을 미치게 만드는가? 그 비밀을 알면 당신도 몰랐던 자신의 매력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 전문가 이수진입니다. 수년간 중년 남녀의 마음을 연구하며 느낀 한 가지는 매력은 나이가 아니라 여유와 태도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첫째, 여성의 마음을 흔드는 잠자리 느낌 나는 남자의 비밀부터, 둘째, 말 한마디로 판타지를 건드리는 대화법, 셋째, 그녀가 먼저 연락하게 만드는 중년의 여유까지 여성이 몰래 마음속에 담아두는 매력 포인트를 살펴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자신감을 한층 더 높여줄 거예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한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여자들이 몰래 말하는 잠자리 느낌 나는 남자. 여성들끼리 있을 때 은근히 자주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괜히 저 남자랑 있으면 묘하게 상상돼. 특별히 잘생긴 것도 아닌데 어떤 남자는 묘하게 잠자리 느낌을 풍깁니다. 이건 결코 외모로만 설명되지 않죠. 그 남자에게는 말로 표현하기 힘든 기운이 있습니다. 걸음걸이 하나 앉아있는 자세, 시선을 마주치는 방식, 모든 게 자연스러우면서도 어딘가 날 것 그대로의 야성미를 풍깁니다. 무리해서 꾸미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의 자신감이 묻어나죠. 중년의 남성에게서 이런 기운이 느껴지면 여성은 훨씬 강하게 반응합니다. 젊은 남자의 들뜬 에너지보다 차분하게 가라앉은 그 깊은 매력이 더 섹시하게 느껴지거든요. 서울에 사는 52세 김 씨는 이혼 후 오랜만에 소개팅 자리에 나갔습니다. 말이 많지도 않고 굳이 유머를 끌어내려 애쓰지도 않았지만 그가 물잔을 드는 손끝, 천천히 말하는 목소리에서 상대 여성은 묘한 상상에 빠졌다고 합니다. 이런 남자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시선을 오래 두지 않지만 단 한 번 마주칠 때 깊게 박힙니다. 둘째, 목소리가 과하지 않고 낮게 깔려 있어 귀에 감깁니다. 셋째, 거리를 두면서도 가볍지 않은 존재감을 풍깁니다. 여성들은 말합니다. 그 사람 옆에 앉아 있으면 자꾸 마음이 흐트러져요. 이건 외모보다 더 강력한 감각입니다. 중년이 되면 누구나 경험에서 우러나는 여유가 생깁니다. 그걸 억지로 덮거나 감추지 말고 있는 그대로 느끼게 해보세요. 무리하지 않아도 여성들은 그 기운을 알아차립니다. 결국 여성들이 잠자리 느낌이라고 표현하는 건 몸이 아닌 느낌입니다. 당신이 편안하게 자신을 드러내는 순간 그 섹시함은 이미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2. 말 한마디에 훅 가는 여자의 판타지를 건드리는 남자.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상상력을 건드리는 말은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유혹이 됩니다. 어떤 중년 남성은 말 한마디로 여자의 속마음을 흔들어 놓죠. 바로 판타지를 건드리는 남자입니다. 이런 남자들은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도 여성의 감정을 두드립니다. 이 시간에 누군가랑 차 한잔 마시고 싶은 기분, 저만 그런가요? 평범한 말인데도 듣는 여성은 순간 심장이 두근거리죠. 서울에 사는 48세 김모 씨는 카페에서 우연히 알게 된 남성과 짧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 남성은 다정하지만 간섭하지 않았고 대화 말미에 조용히 말했죠. 다음엔 조금 더 긴 이야기 들어보고 싶네요. 그 짧은 한마디에 김 씨는 오랫동안 그 남자가 머릿속에 떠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중년 남성의 매력은 말의 깊이에 있습니다. 가볍지 않지만 무겁지도 않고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어딘가 이끌리는 여운을 남기는 방식이죠. 특히 여성의 감정을 환기시키는 말은 단순한 유혹이 아니라 심리적 흥분입니다. 그 말 한마디에 여성은 나만 특별하게 느껴졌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 순간 이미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이런 매력을 가진 남자들은 대부분 다음의 공통점을 가집니다. 첫째, 감정을 숨기지 않고 은근히 표현합니다. 지금 웃는 모습 보기 좋네요. 둘째, 상대의 내면을 자연스럽게 건드리는 표현을 씁니다. 오늘 하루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당신도 이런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무조건 멋진 말을 하려 애쓰기보다 상대에게 진심을 담아 한마디를 던져보세요. 여성은 단순한 칭찬보다 자신이 여성으로서 느껴지는 순간을 원합니다. 그걸 이끌어내는 말이야말로 진짜 중년 남자의 매력 아닐까요? 3. 눈빛 하나로 설레게 만드는 중년의 짐승남. 요즘은 짐승남이라는 말이 젊은 남성들에게만 쓰이지 않습니다. 중년의 남자에게서 느껴지는 짙은 눈빛, 절제된 본능, 말보다 먼저 느껴지는 기운. 이런 남자를 보면 여성들은 말합니다. 괜히 눈 마주치면 가슴이 두근거려요. 그 눈빛 하나에 수많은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욕망을 그대로 드러내기보다 잠재운 욕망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시기. 중년이 되면 남자의 눈빛은 훨씬 더 섹시해집니다. 그건 경험과 여유에서 비롯된 것이죠. 경기도에 사는 55세 박모 씨는 평소 말수가 적은 편입니다. 그런데 직장 후배 여성이 자꾸 그에게 끌린다고 말합니다. 이유는 단 하나, 눈빛이 너무 진해서 자꾸 상상이 돼요. 말을 아낄수록 눈빛은 더 많은 말을 하게 됩니다. 짐승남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거칠고 강한 남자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절제된 안에 숨겨진 야성. 상대가 눈빛에서 본능을 감지하면서도 그걸 단번에 터뜨리지 않는 긴장감이 여성의 감정을 자극하는 거죠. 중년 남성의 눈빛은 첫째, 부드럽지만 날카롭고, 둘째, 오래 바라보지 않아도 잔상이 남으며, 셋째, 말하지 않아도 느낌이 전달됩니다. 여성은 눈빛에서 본능을 읽습니다. 그리고 그 본능이 자신에게만 향해 있는 듯 느껴질 때 설레는 감정은 시작됩니다. 짐승남이 되기 위해 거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말보다 먼저 눈빛에 진심을 담아보세요. 단단한 침묵과 여유 있는 시선이 당신을 가장 매력적인 남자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4. 평범한 옷차림인데 왠지 끌리는 생활 속 섹시함. 멋을 부린 것도 아닌데 괜히 눈이 가는 남자. 그는 특별한 옷을 입은 게 아닙니다. 셔츠에 청바지 혹은 조용한 색상의 티셔츠에 슬랙스. 하지만 그 평범함 속에서 은근한 섹시함이 느껴집니다. 중년 남성에게 필요한 건 과한 스타일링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힘준 차림보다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 모습이 여성의 마음을 훔칩니다. 생활 속 섹시함은 그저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서 묻어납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58세 이모 씨는 매일 단정한 흰 셔츠와 청바지만 입습니다. 그런데 단골 여성 손님들은 사장님은 왜 이렇게 멋있어요? 라고 말합니다. 자세히 보면 그의 셔츠는 늘 깨끗하게 다려져 있고 구두는 반짝이며 자세는 흐트러짐 없이 반듯합니다. 이 모든 게 섹시하다는 인상을 주는 거죠. 생활 속 섹시함은 크게 세 가지 요소로 나뉩니다. 첫째, 깔끔한 청결함. 눈썹 정리, 손톱 관리, 옷의 주름까지. 둘째, 자연스럽지만 여유 있는 움직임. 셋째, 표정과 말투에서 묻어나는 부드러움. 여성들은 압니다. 꾸민 듯 안 꾸민 남자가 얼마나 매력적인지. 너무 의식하지 않고 그렇다고 막대하지도 않는 그 미묘한 선이 여자의 마음을 건드리죠. 중년의 나이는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경험이 만든 바른 태도, 정돈된 외모, 조급하지 않은 자세. 이 모든 것이 모여 섹시하다는 감정을 일으킵니다. 결국 여성들이 끌리는 건 보여주기 위한 외모보다 진짜 나답게 편안한 멋입니다. 당신의 일상 속 작은 습관 하나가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5. 대화할수록 빠져드는 묵직한 여운의 대화법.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한마디 한마디가 깊이 남는 남자가 있습니다. 그와 이야기를 나누면 집에 돌아와서도 자꾸 생각이 나죠. 중년 남성에게 가장 매력적인 대화법은 묵직한 여운을 남기는 방식입니다. 여성은 대화에서 감정을 공유받길 원합니다.
단순한 정보나 지식보다 이 사람은 나를 진심으로 이해하려는구나 하는 느낌을 받을 때 깊이 빠져듭니다. 서울에 사는 50세 주부 박 여사님은 최근 지인 모임에서 만난 남성과 1시간도 안 되는 짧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 남성은 박 여사님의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 시간 꽤 힘드셨겠네요 라고 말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대화가 계속 기억에 남는다고 했습니다. 여운 있는 대화는 크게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으며 눈빛을 유지합니다. 둘째, 가볍게 맞장구치기보다 한 박자 쉬고 감정을 담아 말합니다. 셋째, 조언보다 공감을 먼저 건넵니다. 이런 방식은 여성의 정서적 친밀감을 자극합니다. 말의 양이 아니라 말의 무게가 중요한 거죠. 중년이 되면 누구나 말에 힘이 실립니다. 젊을 땐 말로 설득하려 했다면 지금은 말 없이도 신뢰를 주는 시기입니다. 그 힘을 제대로 발휘하는 순간 당신은 여성의 마음속 깊은 곳에 여운을 남기는 사람이 됩니다. 대화가 끝났는데도 자꾸 그 말이 떠오르고 밤이 되면 괜히 그 사람의 표정이 생각나고 그런 경험 누구나 한 번쯤 있으시죠? 그 느낌을 줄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묵직한 여운의 대화법을 가진 중년 남자의 매력입니다. 6. 다 알고도 묻지 않는 포용력 있는 무심함. 사람은 누구나 들키고 싶지 않은 감정이 있습니다. 그걸 말로 들춰내지 않고 그냥 조용히 넘어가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중년의 남자가 그런 여유를 가질 때 여성은 그를 포용력 있는 사람으로 기억하죠. 무심한 듯 챙기는 남자는 단순히 쿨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이 관찰하고 더 섬세하게 배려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다만 그걸 굳이 드러내지 않을 뿐이죠. 부산에 사는 56세 정 씨는 한 여성과 몇 번의 식사를 나눈 사이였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식사 도중 갑자기 조용해졌고 표정도 어두워졌죠. 정 씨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따뜻한 차 한 잔을 시켜주었습니다. 왜 그래요? 같은 말 한마디 없이도 그녀는 위로받았다고 했습니다. 중년 남성에게 무심함은 가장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관심이 아니라 말보다 배려가 앞선 침묵입니다. 이런 포용력 있는 무심함에는 세 가지 힘이 있습니다. 첫째, 묻지 않고 기다리는 여유. 둘째, 감정을 강요하지 않는 배려. 셋째, 필요할 때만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존재감. 여성들은 말합니다. 그 사람은 아무것도 묻지 않는데 이상하게 편해요. 바로 그게 정답입니다. 중년이 되면 말로 위로하기보다 그저 같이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는 존재가 됩니다. 감정을 꺼내놓을 틈을 주는 것, 그게 진짜 매너이고 성숙함입니다.
당신의 조용한 배려, 말 없는 동해, 그리고 그 편안한 시선 하나가 여성에게는 무엇보다 큰 울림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다 알고도 묻지 않는 중년 남자의 섹시한 포용력입니다. 7. 그녀가 먼저 연락하게 만드는 중년의 여유. 여성들이 가장 반하는 남자는 바로 먼저 연락하지 않아도 되고 연락하고 싶게 만드는 남자입니다. 중년 남성의 여유는 단순한 느긋함이 아닙니다. 그건 상대를 압박하지 않으면서도 마음속에 잔잔한 울림을 남겨 그 울림이 어느 순간 그녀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힘입니다. 여유 있는 남자는 문자도 전화도 공백의 미학을 압니다. 너무 자주 집요하게 연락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한번 연락하면 상대가 기분 좋게 미소 지을 수 있는 말만 남기죠. 그 말은 보통의 인사가 아니라 내 하루가 궁금했어라는 진심 어린 관심입니다. 서울에 사는 53세 장모 씨는 소개팅 후 첫 데이트를 마친 뒤 일주일 동안 단 한 통의 메시지만 보냈습니다. 그 문자는 딱 하나였습니다. 오늘 날씨 좋던데 생각나서. 그 한마디가 너무 자연스러웠고 무심해 보이면서도 진심이 담겨 있다는 느낌을 줬다고 합니다. 그녀는 결국 먼저 연락을 했고 그를 다시 만나고 싶다고 했습니다. 이런 여유는 세 가지에서 나옵니다. 첫째, 상대의 공간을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둘째, 그 공간을 침범하지 않는 자신감입니다. 셋째, 상대가 불편해하지 않을 정도의 관심 표현입니다. 중년의 여유는 상대에게 내가 네 곁에 있어도 편안할 것 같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 신호는 강요가 아니라 초대입니다. 여성은 강요당할 때 마음을 닫지만 초대받았다고 느낄 때 스스로 마음의 문을 엽니다. 여유 있는 남자는 상대의 마음을 읽는 눈치가 좋습니다. 그건 타이밍을 아는 힘이기도 합니다. 언제 메시지를 보내야 기분 좋을지, 언제 말을 아껴야 상대가 더 생각하게 될지 그 타이밍을 감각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녀가 먼저 연락하고 싶게 만드는 사람, 그건 상대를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중심을 잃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나오는 여유가 중년 남자의 가장 큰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오늘 우리는 중년 남자의 매력에 대해 함께 이야기했습니다. 당신도 충분히 그리고 분명하게 여성의 마음에 울림을 남길 수 있는 사람입니다. 눈빛 하나의 여운을 만들고 말 한마디로 상상을 자극하며 무심함 속에 배려를 담아 여유로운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차분히 다듬어갈 수 있는 힘입니다. 중년의 매력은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여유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여유는 상대에게 편안함을 주는 동시에 당신 자신에게도 자신감을 줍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여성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혹시 지금 이 글을 읽으며 나도 과연 그런 남자가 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셨나요? 그 질문 하나만으로도 이미 반은 성공한 셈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매력적인 중년 남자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